청년 실업 100만 시대, 요즘 대학생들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경쟁 속에서 캠퍼스 생활을 보내고 있는데요. 꿈을 이루기 위해서 구슬땀을 흘리는 학생들을 응원하는 행사가 있다고 해서 엠머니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김유경 기자입니다.
커피와 에너지 음료, 과자를 나눠주는 손이 바삐 움직입니다. 뭐 하나 놓친 것 없을까 간식을 챙겨주는 손길이 꼼꼼하기까지 합니다. 한 대학 잡지 회사가 시험철을 맞아 학생들을 응원하기 위해 간식 기부 행사를 가졌습니다. 모두 10개 대학에서 진행된 이 행사에는 수백 명의 학생들이 몰려 성황을 이뤘습니다.
학생들이 시험 기간에 지치지 않도록 저희가 간식을 나눠줘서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응원하는 이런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지친 학생들은 긴장을 풀고 긴 행렬에 동참했고 이벤트에 참여해 스트레스를 한껏 풀어냈습니다. 배우 윤승아 씨도 이날 기부활동에 동참해 학생들을 독려했습니다.
대학생 분들한테 힘을 드릴 수 있어서 저도 되게 좋은 에너지를 얻고 여러분들한테도 되게 재밌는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이렇게 목표를 잘 세우시고 그거에 따라서 또 실천하시면 좋은 곳에 취직하시고 또 꿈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힘을 내시면 좋겠어요.
한편 이 행사를 주최한 캠퍼스텐은 앞으로도 시험 때마다 학생들에게 간식 기부를 계속한다는 계획입니다. M머니 김유경입니다.